89년생 36살 남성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같은 지역에 태그하는 여자분들 중에서 관광객이 아닌 같은 지역에 사는 분들 중 사진상 이쁘신 여자분이 있어서 좋아요를 누르고 다이렉트 메시지를 보내서 인사하고 연락이 와서 이야기를 하다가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상대는 2살 연하의 91년생 여자였어요. DM으로 이야기하다가 실제로 만나게 되었는데요. 미모와 몸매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장녀이고 동생이 몇 명 있다고 했고요. 결혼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취향도 저랑 비슷한 게 대화를 해보면서 마음에 들었고요. 데이트했을 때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제가 친구랑 술 약속이 있어서 만나기로 했다 미리 말했고요. 근데 그 당일날에 직접 술자리까지 와서 친구 몫까지 숙취 음료를 주고 가고 하기도 해서 친구들이 너무 이쁜 거 아니냐, 얼굴부터 마음까지 어쩌다가 이런 여자를 만난 거냐고 엄청 묻더라고요. 저는 정말 잘 만난 것 같다 생각하면서 행복 회로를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자분의 직업은 복지관에서 사무보조를 한다고 했어요. 직업 가지고 제가 뭐라고 한 건 없고요. 저는 맞벌이만 해도 감사한 사람이다 보니깐요. 그리고 알고 보니까 저희 회사의 친구 대학교 후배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사귀기 직전이었고요. 아주 분위기가 좋았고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녀가 자기는 살림을 하고 싶다라고 하길래 저는 속으로 이거는 말로 듣던 설마? 아, 일단 들어보자 해서 이야기해보라고 했습니다. 이제부터 그녀가 이제 솔직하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결혼하면 자기는 일을 그만두겠다. 임신은 할 거니까 걱정 마라. 나도 자식을 낳고 싶다. 그리고 자기는 지금 필라테스를 다니고 있으니까 개인 레슨은 비싸니, 그러니까 필라테스가 1대1 하면 한 7, 8만 원 정도 회당하잖아요. 굉장히 비싸죠. 그룹 수업으로 갈 테니까 도와달라. 그래, 이거는 이해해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는 남편한테 바란다 이거죠. 두 번째, 타고 싶은 차가 있다. 벤츠 A클래스를 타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사달라는 소리죠. 당시에 흰색 아반떼를 타고 있었고요. 제가 그거는 같이 살게 되면 경제 상황을 보고 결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본인 능력으로는 아반떼인데 남편 잘 만나서 벤츠를 타고 싶다. 이제 꿈이 있죠. 세 번째, 자기는 샤넬은 별로다. 디올을 선호한다. 콕 집어 강조하더라고요. 결혼 선물을 원한다는 거죠. 저는 속으로 이미 계획이 다 짜여져 있었구나. 일단 취향은 오케이, 참고는 하자. 남자도 명품을 갖고는 싶은데 돈을 함부로 못 쓰니까 안 사는 것뿐이다 라고만 말했습니다.
이게 뭐 디올백 사달라는 거잖아요. 레이디 디올백이 뭐 지금 시세로 하면 최소 800만 원 이상 하잖아요. 보통 직장인이 사기에는 너무 비싼 백인데 여자분들이 예물백으로 샤넬이나 디올을 가장 선호하다 보니까 가격을 계속 올려도 계속 잘 팔리고 있죠. 슬슬 빌드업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번째, 자기 친한 친구가 그 지역 내에 34평, 남편이 옆 동네 사람이지만 친구가 이 지역으로 이사 가자고 해서 마음에 드는 신축 아파트에 살고 있다. 이 지역에서는 좋은 곳입니다. 거기가 아니더라도 비슷한 급의 집에 가고 싶다 라고 말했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집이 신축 아파트 2개를 분양권 상태로 막 가지고 있어서 짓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하나는 가능은 하다. 그러나 두 채를 다 못 가진다. 한 채는 포기해야 한다. 이렇게 말했더니 여기에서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왜 한 채를 포기해야 하냐. 이해를 절대 못 하더라고요. 대출금이 한 채도 비싼데 두 채는 엄청나서 한 채는 포기해야 한다. 전셋값이 원가에 나오면 모를까 어찌 될지는 가봐야 알지만 무조건 두 개 다 가지고 있을 수는 없다 말했습니다. 제가 계속 반박하니깐요. 슬슬 삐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여자는 남자에게 넌 내가 책임져 줄게 걱정하지 마. 이 말을 듣고 싶은 건데 왜 그런 말을 안 해주고 따박따박 따지는 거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상과 현실은 다른 거다. 나도 이상으로 치자면 나는 건물주야 하면서 언쟁이 붙었으나 결국 여자가 꼬리를 내렸어요. 하지만 사과는 안 하더라고요. 오빠는 현실적인 사람인 것 같으니 내가 이해하도록 할게. 어찌 보면 제가 논리로, 즉 말로 팬 거죠. 찝찝했지만 아직 사귀기 전이기도 하고 좀 더 알아보려고 연락하고 만났습니다. 관계가 이어졌다는 거죠. 그러다가 여자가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관계는 남편의 역할이 중요하다. 결혼을 하게 되면 시어머니와 만남은 많이 안 했으면 좋겠다고 말하더라고요. 그게 갑자기 왜 나오는 거야? 아무래도 고부 갈등이 많다 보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 말대로라면 만약에 사위와 장인 장모님과 갈등이 있거나 만남을 자제했으면 한다고 너한테 말하면 어떻게 반응할 거야? 하니까 답변이 우리 엄마 아빠는 그럴 일 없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저는 어이가 없어서 그 말대로라면 너도 그런 걱정이 있다면 내 선에서 다 우리 부모님 자른다. 걱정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반박하니까 여자가 화를 내더라고요. 사랑과 전쟁을 봐봐. 시어머니와 며느리 갈등이 대부분이야. 장인, 장모, 사위 갈등은 거의 없어.
저는 이거를 듣고 어이가 없어서 그 다음에 연락을 끊었습니다. 계속 연락이 오길래 카톡으로 한마디 했습니다. 너의 계획이 있는 걸 들었고 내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어서 반박을 안 했다. 그런데 부모님 이야기를 들으니 우리 부모님을 먼저 악마화하는 거냐. 다른 남자한테는 그런 본색을 드러내지 말아라 하고 보내니깐요. 바로 읽지만 답장을 안 하더라고요. 그렇게 연락이 끊겼고 회사 친구에게 나중에 물어보니까 그녀가 다른 남자를 만나서 빨리 결혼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도 낳았다라고 하길래 그러던가 말던가 관심 없다 했는데요. 작년 연말에 친구가 다시 소식을 알려주더라고요. 걔 이혼했더라. 너 걔 잘 거른 것 같다. 저는 속으로 뭐 이제는 내 알 바 아니다 라고 생각했지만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확인한 것 같기도 했습니다. 외모, 몸매, 취향이 너무 딱 맞아 떨어져서 초반에 결혼까지 생각했지만 현실적으로는 끝까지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구나 싶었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전형적인 퐁퐁 테크로 보이거든요. 여자분이 미모가 이렇게까지 예쁜데 아직 남자친구가 없다, 결혼을 안 했다 했을 때 정말 나한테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반대로 한 번쯤 의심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30대 남자분들 많은 사연들이 30대 이제 뭐 초반이나 중반 여자를 뭐 소개팅이든 뭐든 만났는데 너무 예쁘고 성격도 조신하고 참하더라. 그래서 어떻게 나한테 이런 기회가 왔을까 생각이 드는데 좀 한두 달 사귀다가 실체를 알고 나면 아, 이래서 이 여자가 지금까지 <laughs> 못 간 거구나. 예쁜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깨달으면서 확 돌아서게 되는 그런 사연들이 좀 패턴이 공통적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분도 너무 마음에 들고 어떻게 이렇게 예쁘고 내 친구 술자리까지 찾아와서 뭐 인사하고 이런 것들은 그냥 자기 이미지 관리 차원에서 하는 거고 이런 매너가 그 여자의 본질적인 성격이나 성향이 아니라는 거죠. 집은 무조건 신축 아파트 그 지역에서 제일 좋은 거를 바라고 본인은 지금 아반떼를 타는데 차는 남편 잘 만나서 벤츠 A클래스를 타고 싶다. 결혼 선물은 디올백을 받고 싶다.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면 일을 그만두고 전업주부를 하겠다. 애는 낳아주겠다 이거죠. 그러면 이거를 봤을 때 뭐 아무리 예쁘고 몸매가 좋고 하더라도 남자한테 이 정도 조건을 갖춰놔야 내가 너한테 결혼해준다, 애 낳아준다 이고요.
평생 그냥 이제 외벌이로 남편한테 묻어간다. 사귀기 전에 이런 거를 솔직히 얘기해줘서 걸을 수 있게 해준 게 오히려 고마운 거고요. 더 문제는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사귈 때는 아닌 척 해놓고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남자도 이제는 헤어지기 좀 아쉽다, 투자한 시간이 많다라고 느끼는 그 시점에서 뭐 결혼 선물을 디올백 받고 싶다, 내 친구는 저기 신축에 뭐 들어갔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풀면서 남자를 압박하는 여자분들이 더 이제 문제인 건 맞죠. 여자분들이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친구를 기준으로 눈높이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고요. 문제는 그거를 본인이 노력해서 이루는 게 아니고 남자친구한테 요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분들도 잘 보셔야 하는 게 내가 여친보다 조건이 좋아도요. 여자친구의 눈높이가 나보다 훨씬 더 높이 있으면 그게 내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도요. 결국 여자친구를 만족시킬 수가 없고요. 그렇게 남자가 을의 입장으로 결혼했을 때 남자가 일방적으로 먹여 살려도 아내가 고맙다고 생각하기는커녕 내가 결혼을 잘못했다. 더 돈 많은 남자 만날 수 있었을 텐데 친구 남편이랑 비교하면서 그 형부랑 비교를 하면서 그러니까 그렇게 불만을 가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여자분도 급하게 결혼했지만 결국 뭐 이혼을 했다. 이 부분을 봤을 때 본인이 이렇게 받을 생각만 하고 내가 결혼해주는 거다. 나는 해가는 게 없어도 남편으로 인해서 시댁으로 인해서 나는 생활 수준이 높아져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요. 어떤 남자를 만나도 그 결혼 생활이 만족스럽지 못하고 또 그런 아내와 살게 되면 그 남편도 힘들어지잖아요. 결국은 이제 그런 눈높이의 차이, 여자의 허영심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서 시댁과의 갈등도 있었겠죠. 애가 어린데도 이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참 이런 이제 케이스를 보면 그때 내가 그 여자랑 결혼 안 해서 참 다행이다. 친구들 사는 거 보니까 솔직히 결혼 안 하고 남자는 혼자 사는 게 더 자유롭고 나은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그거의 결과가 뭐 자의든 타의든 30, 40대 남성분들 미혼율을 봤을 때 생각보다 높잖아요. 남자든 여자든 내가 누군가와 같이 가정을 이루어서 가족으로서 성실하게 잘 살아갈 수 있는 자질과 태도를 갖춘 사람인가, 그리고 내 부모도 나에게 해주지 못한 거를 상대에게 일방적으로 바라고 있지는 않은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